난 아직 믿기 힘들어. 너 때문에 그런가 봐. 난 마치 동화책 안에 빠진 것 같은 기분이 막 들어. 아는 이야기잖아. 행복하게 살았대요. 오, 아직 끊지 말아봐. 이제부터가 시작이잖아. 날 데려가 널 닮은 하늘 데려가 그 바다에 날 데려가 낯선 이 느낌 완전 퍼펙트. 뱅뱅 터지는 폭죽 뱅뱅 꽃가루 펑 온 세상이 봉숭아 너에게 물들어 내게 물들어 내게 물들어 내게 물들어 눈을 깜빡하는 사이 예쁘게 물들어. 정말 영의 꿈이 아닐지. 구름 위를 건네 네 눈은 바다 그 속에 담긴 별. 몰래 너를 훔쳐보다가 두 눈이 만나면 심장이 쿵. 어머나 어머나. 날 데려가 널 닮은 하늘 데려가 그 바다에 날 데려가 낯선 이 느낌 완전 퍼펙트. 뱅뱅 터지는 폭죽 뱅뱅 꽃가루 펑 온 세상이 봉숭아 너에게 물들어 내게 물들어 내게 물들어 내게 물들어 눈을 깜빡하는 사이 예쁘게 물들어. 보면 볼수록 더 맘에 쏙 나도 몰래 몰래 눈이 또 밤새 듣고 싶어 너의 턱. 보면 볼수록 더 맘에 쏙 나도 몰래 몰래 눈이 또 밤새 듣고 싶어 너의 턱. 날 데려가 저 멀리까지 날 데려가 꼭 잡고 날 데려가 낯선 이 느낌 완전 퍼펙트. 뱅뱅 터지는 폭죽 뱅뱅 꽃가루 펑 온 세상이 봉숭아 너에게 물들어 내게 물들어 내게 물들어 내게 물들어 눈을 깜빡하는 사이 예쁘게 물들어.
내 손가락 물들어 내 손가락 물들어 내 손가락 물들어 눈을 깜빡하는 사이 예쁘게 물들어.
호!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저희 오마이걸 인사드릴게요. 네, 둘, 셋, 찾다 오마이걸. 안녕하세요, 오마이걸입니다. 네, 오늘 사람사랑 생명사랑 걷기축제 축제 이렇게 오게 되어서 너무너무 영광입니다. 여러분들 저희 보고 싶으셨죠?
네, 또 이렇게 뜻깊은 축제에 또 함께 할 수 있게 돼서 너무 영광이고요. 또 이렇게 함께 해주신 모든 여러분들께 정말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우!
네, 이렇게 많은 분들 또 오셨는데 또 저희가 다음 곡이 준비되어 있어요. 이번 여름에 정말 어울리는 곡인데 혹시 내 얘기를 들어봐 아시는 분 있으신가요?
와우.
와우. 그러면 내 얘기를 들어봐라는 곡을 들려드릴 텐데 중간에 아잉이라는 부분이 있어요. 혹시 아시나요? 그 부분 같이 따라 불러주실 수 있으세요? 그러면 연습 한번 해보고 할까요?
네, 좋아요. 네. 셋, 넓은 바다 같은 너의 마음속에 그냥 퐁당 빠지고 싶어.
넷.
아이. 어, 잘한다.
잘한다.
그럼 우리 바로 가도 될 것 같아요.
네, 바로 그럼 내 얘기 들어봐 들려드릴게요.
Yeah, you know what time it is. Yeah, man. It's the summertime. Feel the summer vibe. Dance with all my girl, feeling like crazy now.
Yeah, I like it when you whine like this. Yeah, I like it when you talk like this.
It's the summertime. Feel the summer vibe. Sing, sing and feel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말해도 전혀 지겹지도 않은 걸 뭐 계속 도망가지 말고 이제 나의 사랑 얘기 들어줘. 한두 번에 끝나야지 너의 말을 듣지. 눈만 뜨면 내게 네 남자친구 얘기. 오늘은 무슨 얘기를 하려고 또 아침부터 잠을 깨우니. 하늘이 날 반기고 세상은 아름다워. 어떤 말도 너에게 행복이 될 뿐이야. 넓은 바다 같은 너의 맘속에 그냥 퐁당 빠지고 싶어.
오늘도 제 얘기만 듣다 하루 끝나. 머릿속은 산더미에 내 기억 민둥산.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도 아닌데 새삼스럽게 삐진 척이라도 하는 거야.
You know what I'm saying. 지금 너 때문에 내 머릿속에는 네 얘기 다 섞였는데
뭐가 문제야 대체? 네 연애 경험 대책 이나 세워 솔로 되기 전에.
Yeah, yeah. These are the hottest tune for this summer. Yes, sir. Bucket on now, bucket on now. Wind up your body on, bucket on now.
두 번, 세 번, 네 번 말해도 전혀 지겹지도 않은 걸 뭐. 계속 도망가지 말고 이제 나의 사랑 얘기 들어줘. 오늘은 왜 시무룩해 슬퍼 보이는지 무슨 일이라도 생긴 건 아닌 거니. 아니야 어제 하루 동안 못 봐서 기분이 우울해지는 걸. 하늘이 날 반기고 세상은 아름다워. 어떤 말도 나에겐 행복이 될 뿐이야. 넓은 바다 같은 너의 맘속에 그냥 퐁당 빠지고 싶어. 아이 아무도 없는 곳으로 단둘이 떠날 거야. 하얀 파도가 우리를 부르잖아. 하늘이 날 반기고 세상은 아름다워. 어떤 말도 나에게 행복이 될 뿐이야. 넓은 바다 같은 너의 맘속에 그냥 퐁당 빠지고 싶어. 아이 항상 날 바라보는 네가 내 곁에서 영원할 거라고 난 믿고 싶은 거야. 모두 부러운 우리 사랑 모두 질투하고 있는 것 같아. 아이 그냥 퐁당 빠지고 싶어. 두 발에 날 가득 안아줘. 와.
네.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와, 감사합니다.
네, 아우, 멋있는 또 이렇게 군무랑 함께 네, 만나봤습니다. 아. 자, 오늘 우리 걷기축제, 예.
네.
앞에 보시면은 다 번호표를 달고 계세요.
네, 맞아요.
오늘 걷기축제, 네, 생명사랑 어, 취지로 해서 걷기 축제를 하고 오늘 다 완보를 하고 오셨어요.
네. 와.
네. 고생했다고 네, 한 말씀 해주세요. 네.
너무너무 멋있고 진짜 여기 계신 모든 분들 정말 뜻깊은 일 하셨으니까 정말 저희가 완전 존경합니다. 멋있어요, 여러분. 끝!
앞에 또 우리 일 번, 일 번이에요. 우리 네, 네, 이 모든 행사를 또 주최를 하셨고, 네, 일 번 손 한번 들어주세요. 네.
아,
네, 아, 일 번. 일 번으로 참가를 해주시고 아주 좋은 일 네, 해주셨다고 합니다.
최고, 최고, 최고.
자, 좀 어, 개인적으로 한 명 한 명씩 소개하는 시간 한번 가져볼까요? 네.
네, 그러면 네, 미미부터 할까요?
네, 안녕하세요. 오마이걸에서 랩을 맡고 있는 미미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오마이걸의 유아입니다.
아, 저 말해도 돼요? <laughs> 네, 안녕하세요. 오마이걸의 비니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캔디 리더 혜정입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오마이걸의 지효입니다. 와!
네, 안녕하세요. 오마이걸의 재간둥이 리더 보컬 승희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오마이걸의 막내 아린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아, 정말 어, 귀엽고 정말 아주 상큼 발랄해요. 옆에서 또 보니까. 네.
감사합니다.
우리 또 오마이걸이 어, 이 걷기 축제 홍보대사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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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홍보대사로서 어떤 일들을 하셨는지.
저희 너무너무나도 뿌듯하게 홍보대사를 맡게 돼서 너무나 감사하고 또 저희가 이렇게 많은 분들에게 또 공연을 하면서 힘을 북돋아 드리고 있고 주변에도 이런 축제가 있다고 널리 널리 알리고 있습니다. 네.
네. 어, 박수 한번 주세요. 정말 좋은 일을 해주시고 계시는 우리 오마이걸이고요. 네, 오늘도 이렇게 어, 걷기 축제를 하면서 걸으면서 완보하시면서 또 이렇게 많은 캠페인들을 해주셨어요. 이렇게 생명사랑, 네, 사랑사랑을 하는 취지로 해서 좋은 일을 해주고 계신데 또 우리 어, 소중한 생명을 사랑하는 취지의 걷기 축제잖아요.
네. 네.
이렇게 또 우울한 일들이 있거나 좀 불행하다고 내가 느낄 때 그때 그런 거를 좀 극복할 수 있는 방법.
네, 네. 어.
네.
어.
뭐, 뭐 있는 분 있으면 한번 예.
어, 저는 이 캠페인 되게 좋다고 생각한 게 저도 우울한 일이 있을 때 혼자 좀 걷는 편이에요.
네. 어.
아무래도 가만히 있는 것보다는 밖에 나가서 이렇게 걸으면서 주변에 건물 같은 것도 구경하고 이러면 기분이 되게 좋아지더라고요.
네. 스트레스가 또 해소가 되고.
네, 안 그래도 운동이 우울증에 되게 좋다고 들었는데 그래서 그런지 이렇게 밖에 나와서 바깥 공기를 마시면 좀 우울한 게 해소가 되는 것 같아요.
어, 그러면 또 좀 약간 나는 좀 먹는 걸로 푸는 사람이다.
맞아, 맞아.
그런 멤버 있나요? 나는 먹는 걸로 풀다.
어,
먹는 거 안 좋아하는 사람이 어디 있어요?
네.
관리를 해야 되니까.
네.
관리를 해야 되니까.
그럼요.
조금 먹는 거는 말고 다른 쪽으로.
어.
저 같은 경우는 좀 게임을 좋아해서 저는 게임으로 스트레스를 해소하고.
어. 어떤 어떤 게임 주로 하세요?
저 롤쟁이에요, 저는. 네. 롤 되게 좋아해요, 저는.
재밌죠?
네, 다양한 네, 스트레스 해소하는
아, 그러시구나.
네.
방법들이 있으니까 우리 오마이걸들처럼 이렇게 걸으면은 여러분들 네, 아주 굉장히 어, 좋은 긍정적인 에너지를 가질 수 있으니까 많이 걸으시고, 자, 그러면은 어, 우리 한번 이거는 좀 해야 될 것 같아요.
네, 그쵸.
우리 오마이걸들 예, 굉장히 애교를 좀 많이 원할 것 같아요.
네. 어.
애교 타임 한번 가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하나 둘 셋 하면 한번 네, 다 같이 동시에 네,
아, 다 같이요?
아, 다 같이요?
다 같이 동시에 한 번에 팍 쏴주세요. 네, 자, 애교 장전해 주시고요.
아, 네, 그러면 하트를 귀엽게 다 같이 한번 쏴보도록
네.
어, 좋아요.
하겠습니다.
좋아요, 좋아요.
네.
자, 하나, 둘, 셋! 다! 좋습니다.
Oh my god.
아,
Oh my god.
아, 와.
네, 어.
와.
잘했어요, 잘했어요, 잘했어요.
<laughs> 와, 와. 네.
자, 그러면 이어서 다음 곡을 들어봐야 되는데 어떤 곡 준비하셨죠?
네, 다음 곡은 저희가 또 Windy Day라는 곡을 준비했는데요.
오! 네, 걸으면서 들으면 되게 좋은 곡이죠.
네. 그렇죠. 네. 맞아요. 그 곡이에요.
네, 윈디데이.
네. <laughs> 네.
그러면은 여러분들 큰 박수로 네, 청해 듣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기 너무 좋네요.
멀리서 널 닮은 바람이 일어 불어와 내게 hello, hello, hello. 진짜로 진짜로 소중한 것은 보이지 않는데 따스한 온도 부드러운 촉감 사랑인 걸까 내게 온 걸까 내 맘이 하루 종일 한동안 싱숭생숭하더니 이러려고 그랬던가. 너의 몸 안쪽에 웅크렸던 감정이 깊은 잠에서 깨어났어. 너를 생각하면 흔들리는 나무들과 너를 볼 때마다 돌아가는 바람개비 이건 내가 너를 많이 좋아한다는 증거. 어쩔 수가 없어 넌 티가 나 얼굴에 나도 몰라 도리어 먼저 발그레 나를 향해 불어오는 너의 입김에 흔들려 흔들려 Windy day, windy day, windy day, windy day. 머리가 엉망이 되어도 좋아 기분은 좋으니까. 바깥엔 구름이 비를 뿌려도 내 맘은 따스한 햇살 부드러운 바람 봄이 온 걸까 내게 온 걸까. 내 맘이 하루 종일 한동안 싱숭생숭하더니 이러려고 그랬던가. 나의 맘 한쪽에 웅크렸던 감정이 깊은 잠에서 깨어났어. 너를 생각하면 흔들리는 나무들과 너를 볼 때마다 돌아가는 바람개비 이건 내가 너를 많이 좋아한다는 증거. 어쩔 수가 없어. 까만 얼굴에 나도 몰래 도리어 먼저 발그레 나를 향해 불어오는 너의 입김에 흔들려 흔들려. Windy day, windy day, windy day, windy day. 바람결에 들려오는 너의 고백에 설탕처럼 녹는 중 나는 어느새 깃털처럼 하늘 위를 날아다니네. Could you tell, could you tell. 내 맘이 하루 종일 한동안 싱숭생숭하더니 이러려고 그랬던가. 나의 맘 한쪽에 웅크렸던 감정이 깊은 잠에서 깨어났어. 너를 생각하면 흔들리는 나무들과 너를 볼 때마다 돌아가는 바람개비 이건 내가 너를 많이 좋아한다는 증거. 어쩔 수가 없어. 까만 얼굴에 나를 향해 불어오는 너의 입김에 흔들려 흔들려. Windy day, windy day, windy day, windy day.
<laughs> 와우! 와우! 여러분 즐거우세요? 네, 저희가 다음 곡이 한 곡이 사실 더 있거든요. <laughs>
여러분이 또 여기서 얼마나 호응을 해주시느냐에 따라서 한 곡을 더 하고 가느냐 아니면 그냥 내려가느냐가 딸, 달렸어요. 여러분들 한번 저희를 위해서 한번 응원 한번 해주실래요? <laughs> 하나 둘 셋 하면 함성을 한번 다 같이 크게 질러주세요. 하나 둘 셋!
와, 진짜 여러분 목소리가 진짜 너무 큰 것 같아요.
와,
다음 곡을 안 할 수가 없겠네.
안 할 수가 없겠네요. 또 제가 안양에서 태어난 거 혹시 아시는 분 있으세요? <laughs> 네, 제가 안양에서 태어나고 의왕에서 살고 있는데 제가 여기 고등학생 때 되게 많이 왔었거든요. 여기서 공연하니까 되게 기분이 이상한데 여러분들을 위해서 열심히 무대할 테니까 마지막 곡도 많이 호응해주세요. 알겠죠? 네, 마지막 곡은?
마지막 곡은 우리 아린이가 한번 소개해볼까요?
<laughs> 네, 저희 안무 중에 이거 뭐 L?
L자죠.
네. <laughs> 풀, 풀이 포인트인 주- 바로 Liar Liar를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여러분 네. 그럼 다 같이 Liar Liar가 나오는 부분에서 같이 Lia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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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주시면 정말 저희가 기운 내서 마지막 곡까지 열심히 하겠습니다. 같이 해주실 수 있죠?
네!
오, 그러면 Liar Liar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환호는 크게!
So you think I kinda like you? Think you can get me? <laughs> I think so. 밤새 난 이불을 뒤척뒤척 상상의 바다를 첨벙첨벙 Lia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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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무 말도 안 돼. Lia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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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필요해요 그 사람한텐 마음의 준비가 필요해요. 안 돼 안 돼 아직은 절대 얘기 못해. 얼굴이 자꾸만 떠올라서 온종일 이마가 뜨거워요. 그치 그치 만져봐 어때요 심각하지. 머릿속에 어질러진 썸들을 맞춰도 모르겠어 그 사람도 날 사랑할까. Take a look at you. 밤새 난 이불을 뒤척뒤척 상상의 바다를 첨벙첨벙 Lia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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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무 말도 안 돼. Lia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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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혹시 너도 날 생각하니 지금 나 혼자서만 이런 거니. Lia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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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무 말도 안 돼. Lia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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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무 말도 안 돼. 감정의 파도 위는 롤러코스터 씩씩하다가 의기소침해져. Who's that who's that 인사했던 예쁜 그 애.
She's just a friend.
누가 좀 내게 알려줘요. 지금 나는 어디로 가야 하죠. 한 마리 고래 핑크빛 바다 위에 머릿속에 어질러진 썸들을 맞춰도 모르겠어 그 사람도 날 사랑할까. Take a look at you. 밤새 난 이불을 뒤척뒤척 상상의 바다를 첨벙첨벙 Lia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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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무 말도 안 돼. Lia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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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혹시 너도 날 생각하니 지금 나 혼자서만 이런 거니. Lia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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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무 말도 안 돼. Lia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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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무 말도 안 돼.
멋진 바닷가 마주 날 혼자서
내 맘속 초침이 내게 기울듯 말듯 그 시간을 달랬던 your freedom is over. 핑크빛 고래의 뱃속엔 피노키오 빠져버린 너는 잘할
머릿속에 어질러진 선들을 맞춰도 모르겠어 그 사람도 날 사랑할까. 밤새는 이불을 뒤척뒤척 상상의 바다를 첨벙첨벙. Lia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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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h 말도 안 돼. Lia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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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혹시 너도 날 생각하니? 지금 나 혼자서만 이런 거니? Lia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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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h 말도 안 돼. Lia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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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h 말도 안 돼. 멋진 바닷가 마주 날 혼자서 말도 안 돼. 꿈처럼 같은 다가와줘 다가와줘. 벌써 더 길고 있어. 난 지금 꿈과 현실의 중간. 상상은 벌써 이 지구를 돌아 내 맘은
다음에 또 봐요.
널 향해 갔어.
여러분들 모두 한 명 한 명 다 소중하니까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네, 그럼 마지막 인사드릴게요. 네, 그럼 지금까지 오마이걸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생명 사랑하세요.
아, 네, 오마이걸이었습니다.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